그리스도인의 참된 가치는 경건의 모양이 아닌 경건의 능력에서 나타납니다. 우리를 통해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경건의 모양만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모양은 누구나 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양만 내는 것은 복사본이요 모방본일 뿐 진짜는 아닙니다. 진짜는 사람을 끄는 힘이 있습니다. 그러나 가짜는 처음에는 매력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끝내 돌아서게 만드는 것이 바로 가짜입니다. 우리는 경성해야 합니다. 나는 나를 통해 보여지는 경건의 능력에 사람들을 끌려오게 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아무런 영향력도 없고 오히려 무늬만 크리스천인 나의 모습을 보고 돌아서게 만드는 사람입니까? 경건의 능력을 회복하십시오. 나의 삶이 말씀과 일치하는지 매일 매순간 나의 삶을 돌아보십시오.